남욱이의 웃기는 일상. 안녕! 안녕하십시오 여러분, 김남욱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무엇을 하려고 이렇게 또 카메라를 켰냐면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탄산수에 대한 그런 사랑을 보여드렸잖아요. 집에 탄산수도 어마어마하게 있고 계속 그렇게 그냥 완제품을 사서 마시면 되지, 사서 마시면 되지 하다가 결국에는 샀습니다. 결국엔 샀어요. 탄산수 제조기를 샀습니다. 살까 말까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 좋은 점도 있지만 뭐 분명히 나쁜 점도 있다고 들어가지고 좀 귀찮은 점도 있다고 들어가지고 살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그냥 일단 뭐 사봤어요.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사람들이 아무리 불편하다고 해봤자 내가 겪어봐야 알지. 제가 구매한 거는 이거는 딜라이트소다 셰프 라는 제품의 탄산수 제조기고요. 이거를 고른 기준은 검색을 했는데 제일 위에 있었어요. 오! 심플하네요, 되게. 혹시나 이 제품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구성부터 한번 파고들어 보도록 하죠. 이게 누가 봐도 본품이죠? 본품에다가 지금 이 물통이 끼워져 있어요. 용량이 적혀 있지는 않은데 아마 1리터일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뚜껑 이렇게 따라오고요. 그리고 이거 뭐 포카리스웨트 분말이 하나 따라왔네요. 그리고 이게 탄산가스. 이거 은근 무거워요, 근데 생각보다. 아, 500ml짜리 물병도 하나 있고요. 네, 아무튼간에 지금 여기에다가 이 탄산 실린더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탄산가스를 뜯은 다음에 이거를 아래에서 위로 넣어야 되나? 아, 맞다. 아래에서 이렇게 위로 넣은 다음에 돌려. 오! 이렇게 하는 게 맞겠죠? 그 다음에 뚜껑 닫으면 끝. 꽤 무거워요. 꽤 무거워요. 설명서 타임. 오케이. 알았어요. 오케이, 이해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물을 담아 오도록 할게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물 맥시멈 양이 이렇게 선으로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여기를 넘기지 않고 하시면 됩니다. 자, 물을 지금 따라왔고요. 여기다가 포카리스웨트 이거를 줬으니까 이걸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분말을 한 팩 다 넣고 완전히 녹인 다음에, 자, 지금부터 갑니다. 이 탄산수 제조용 뚜껑 요거를 끼우고 여기 탄산수 제조기 여기를 밀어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꽂고, 오케이. 여기 보이시죠? 여기 은색 0.5초씩 나눠서.
아, 이게 눈에 보이는구나, 만들어지는 게. 이 소리 나면 다 찬 거라 했어요. 탄산을 최대치로 주입하면 쉬 소리가 발생합니다 라고 적혀 있거든요. 한번 더 들어볼까요? 쉬 소리? 쉬 소리는 아닌 것 같지만 오케이, 알았어요. 자, 다 됐으면 10초간 기다려 주신 뒤 뚜껑을 열고 기다린 다음에 누르면 기포가 되게 세밀해지고, 열자마자 바로 누르면 기포가 조금 굵어진대요. 그러니까 나는 부드러운 맛을 원한다 하시면 열고 기다렸다가 누르시고, 나는 조금 더 이제 톡톡 터지는 맛을 원한다 하시면 요거를 열자마자 바로 버튼을, 저는 열자마자 누르겠습니다. 와우, 이게 지금 탄산이 돼 있다는 거죠? 헉! 탄산, 탄산, 탄산. 너무 신세계예요. 어우, 탄산이 아주, 아주 가득해. 아주, 아주 넘쳐나요. 네, 아무튼 간에 여기서 끝내면 김남욱이 아니죠. 뒤에 지금 보이시죠? 콜라랑 환타가 있는데 여기서 김 빠진 콜라 안 드셔보신 분 계신가요? 없죠. 없을 거예요. 과연 요 딜라이트소다 요 탄산수 제조기가 이 김 빠진 콜라도 살릴 수 있을지 없을지 그거를 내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콜라의 김을 한번 빼봐야겠죠. 탄산을 한번 빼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요거 94,000원에 샀다고 했는데 사실 이거보다 싼 모델이 있었어요. 이거보다 싼 게 있었는데 왜 94,000원짜리를 샀냐면 요거보다 싼 모델 같은 경우에는 물밖에 탄산으로 못 만들어요. 요 지금 콜라나 뭐 다른 것처럼 뭐 당분이 들어가 있거나 순수한 물이 아닌 거는 제대로 탄산수를 못 만든대요. 그래가지고 제가 조금 몇만 원 더 주고 요거를 샀는데, 그러면 이제 내가 돈 쓴 만큼 김 빠진 콜라는 살려줘야 될 거 아닙니까? 아예 완전히 다 빼볼게요. 이 칙 소리 안 날 때까지. 빠져라, 빠져라. 다 됐어, 다 됐어요. 요 정도면 소리 안 나는 거다, 그죠? 아, 소리 안 나, 소리 안 나. 김 빠진 콜라를 붓고 넣어봅시다.
이건 아무리 들어도 씩 소리가 아닌데? 잘 모르겠지만 일단 빼고 뚜껑 열고, 왜 터진 거지 방금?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한번 마셔봅시다. 아, 눈으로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또 얼음컵에 담아야 보이시죠 지금? 아, 완전히 탄산 다 뺐던 건데 지금 말이죠. 아, 아우 서운타. 아우 서운타. 그러면 지금 탄산을 넣을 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커피 내려서 한번 탄산 넣어볼까요? 커피에다가? 탄산 아메리카노? 괜찮은 생각이야. 괜찮은 생각이야. 나쁘지 않았어. 아, good idea야. 칭찬해. 좋았어. 남욱아 잘했어. 남욱아 너 참 잘했다. 좋은 생각이었어. 자, 지금 제가 커피를 내려왔습니다. 핸드 드립으로다가 이렇게 내려왔는데 커피에도 한번 탄산을 한번 집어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실제로도 그 카페 메뉴 중에 흔하지는 않아요. 요거를 취급하는 카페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에스프레소에다가 탄산수 타서 먹는 그런 메뉴가 있거든요.
에스프레소 더블샷과 트레비가 만나 스타일리시한 아메리카노를.
사실 맛이 없을 것 같아서 먹어보지는 않았는데 이번 기회에 한번 먹어보게 되네요. 타보도록 하죠. 거품이 왜 이렇게 많이 차지? 요거는 제가 가스를 많이 빼겠습니다. 콜라처럼 터질까봐. 얘가 왜 이러는 거지? 이걸 어떡하냐? 싱크대에서 빼고 오겠습니다. <laughs> 자, 지옥에서 온 아메리카노 <laughs> 한번 마셔볼게요.
아, 너무 맛없다. 맛은 아메리카노 맛이거든요? 근데 좀 새그럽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간에 오늘 제가 요거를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 조금 요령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이게 아우, 트름 많이 하네 오늘. 사용하는데 일단 요령이 조금 들어야 할 것 같고요. 유용하게 사용할 것 같네요. 그리고 김 빠진 콜라 사용하기에 아주 적합했어요. 아주 좋아요. 캡숑 울트라 짱!